그게 뭐예요?
이거 지난번에 그 미국에서 오신 김영신 작가가 가져오신 선물로 갖고 온 육포인데, 이거를 입맛 없을 때 먹는 약고추장으로 만드는 법이 있더라고.
응. 아, 김 작가가 가져온 거야? 응.
그래서 약고추장,
뭘로 만들어? 약고추장.
소고기 고추장인데 이걸로다가 이제 여기다가 미림을 넣고, 저번에 당신 사오라 그랬더니 사왔잖아.
아, 응, 응.
좀 불커.
조심해요. 손 조심해, 거기 날.
불커.
붓으로 털을까?
네, 닦으면 돼요. 이제 됐어요. 이제 이거 여기다가 이제 미림을 넣을 거예요.
음, 예. 그게 뭐냐, 미림. 여기다가 미림을 넣어요?
네, 미림을 넣어서 이거를 좀 보드랍게 한 삼십 분 재워놔요.
어, 아, 그렇구나.
이걸 미림에다가 이렇게 재워놓으면은 부드럽게 불잖아.
거기다 지금 붓는 거야? 응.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재워놓고 이렇게 이제 불어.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면 이게 이제 아주 부들부들해지잖아요.
음, 거기다 이제 고추장을 넣는다?
그래. 근데 고추장을 하고 꿀하고 넣어가지고 살짝 볶아야지 되는 것 같아요. 볶을 거야. 예, 볶아야 되겠어요. 오래 먹으려면. 그래도 살짝 후라이팬을 달궈 놓으면서 그 육포 갈은 그 믹서 저기 분쇄기에 있는 것도 아깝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 부셔서 물을 붓고 끓이다가 마늘 좀 넣고, 마늘을 넉넉히 넣고 이렇게 끓이다가 저는 이제 고추 좀 썰어 넣고 그럴 거예요. 이렇게 저 불는 동안에 마늘을 좀 이렇게 볶아 놓고 익혀 놓고, 이거 그냥 시중에서 파는 고추장인데요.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맛있게 더 마늘 볶은 거에다 좀 넣고 해보겠습니다. 이제 고추장을 이렇게 넣었거든요. 다시 이제 불을 켜고 여기다가 제가 지금 그 믹스, 그 분쇄기에다가 고추, 풋고추 따다가 갈았어요. 조금 더 넣고 국물이 좀 있어서 끓이려고요. 그래서 이제 이 끓으면 저 육포를 넣고 다시 꿀을 좀 넣고 참기름 좀 더 넣고 후추도 넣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할 겁니다. 이렇게 양파즙이 있어서 양파즙도 하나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찍고 <laughs> 하는 거, 매실도 좀 많이 넣겠습니다. 매실 맛도 졸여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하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원래 그 거치대에다가 하면은 좋은데, 아이, 그래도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지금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후춧가루도 좀 넣고. 원래 제 레시피는, 제 요리는 레시피가 없다는 게 문제지요. 즉석. 입맛 없는 여름철에 약과추장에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그런 생각으로 지금 해봅니다. 이렇게 다 골고루 풀어진 다음에 고추장 조금 비싼 거 사 먹어야지, 그냥 큰 통에 산 거 하니까 뭐 찌개 같은 거는 괜찮은데 뭐 비벼 먹는 건 맛이 없더라고요. 옛날에 내가 담근 거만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여름에 밥도둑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지금 이제 끓으려고 그러네요. 끓으려고 하니까 어이구, 풀떡풀떡 끓고 있죠? 이제 재워둔 소고기를 넣겠습니다. 자, 소고기를 다 넣었습니다. 이제 이거를 제가 졸여보면 됩니다. 여기다 이제 꿀 넣고 마지막으로 깨도 넣고 맛있겠죠? 육포도 부드럽고 이제 여기 들어가면 물이 있으니까 좀 불면서 빡빡해지고 이렇게 골고루 섞어 놓고 이제 거의 다 끓고 졸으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남편이 명장님이 도와주고 있어요. 제가 힘들다 그랬더니 덥고. 네, 여기다 꿀을 좀 집어넣고. 조금 매운데 되게 맛있네.
이거 안 짚고 그냥 두니까 금방 풀딱풀딱 하고 그냥 튀네.
팥죽 끓듯 했나 그랬는데 이거 고추장이 왜 그렇게 끓어? 좀 끓어서 그래도 졸아야 또 상하지가 않지.
그래도 냉장고에 넣었다가 먹어야 될 것 같아.
여기 그래서 이렇게 통 사다 먹고 남은 거 닦아둔 거 있거든? 그래서 거기다가 넣으려고.
음.
이것도 다 써먹을 때가 있잖아. 식혀갖고 거기다 넣으면 되지. 근데 이게 아까 물이 조금 들어갔기 때문에 끓어야 돼.
끓고 있어요. 내가 열심히
꿀을 지금 집어넣고 있습니다.
얼마나 넣어?
좀 넉넉히 넣어서 맛있게, 우리가 어차피 그냥 먹거나 거기다 뭐 넣어서 먹거나 맛있게 먹읍시다. 자, 꿀도 넣고. 음, 나는 꿀 빨아먹고 있고 남편은 적고 있고 좋다. <laughs> 좋아요. 어, 꿀 맛있다. 음, 점점 맛있어지네 이제. 그리고 이제 깨 넣고 참기름을 넣을까 말까. 옛날에 엄마는 참기름 넣는데, 약고추장 할 때. 근데 그때는 소고기 갈은 걸로 했고, 이거는 육포로 하는 거니.
미제육.
<laughs> 비제 육포인데 다른가 뭐.
미국에서 가져오신 거예요. 더 달지 이제.
이야, 환상.
맛있지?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안 돼.
아우,
와,
환상이지? 꿀 넣으니까
매콤달콤
고기가 또 탁탁 씹혀가면서 이제 비벼 먹으면은 기, 비벼갖고 김 하나 넣고 계란이나 비벼갖고 먹으면 무지하게 맛있겠다. 얼음철 밥도둑.
계란.
난 계란을 좋아하니까. 야, 잘 된다.
아, 뭘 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와, 거기다 또 이제 깨를, 깨를 뿌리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화룡점정 깨를 좀 많이 넣어가지고, 이 깨도 몸에 좋은 거니까 보태는 건 다 넣어서 여름밥을 시원하게 여름에 이제 이거만 갖고, 네, 저어서
음, 이게 이제 지어질 거냐? 살살 짓게 내가.
끝맺임을 할 겁니다. 맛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아주 무슨 예술 작품 같이 나온다.
하, 예술가라 역시 다르시네.
그지? 이렇게 하니까.
응, 예술가라 달라. 어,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꾸 찍어 먹게 되네.
이렇게 하면은
음, 어머, 깨를 넣으니까 더 맛있어.
이렇게 고소한 맛도 들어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S자로 하면은 이런 형태가 나오고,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하면은 이런 형태가 나오고, 아주 재밌어요.
음, 아유, 예술가라서 하시. 예술가라서. 음, 아, 덕분에 너무 맛있게 됐습니다. 이따 식혀서 부어야 돼.
아이, 끈 거야, 끈 거.
이따 식혀서 붓겠습니다.
오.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요 오늘 점심에 비벼가지고 김에다 싸 먹으니까 너무너무 맛있어요. 저는 계란에다가 한번 또 비벼 먹어서 넣어 후라이 해갖고 한번 또 먹어볼 것 같아요. 먹어볼 거예요.
비벼먹는, 비벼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아주 좋겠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우리 저 여행 가도 될 것 같아요.
음, 또 여행가?
<laughs> 여러분들 약고추장 맛있게 보이시죠? 함께 드세요.